필통을 같이 볼게요. 재료를 볼게요. 겉감, 안감, 심지는 2온스를 썼고요. 원단의 안쪽에 패턴대로 그리시고 바깥으로 시접을 1cm를 주시고 재단해 주세요. 이때 중심 부분을 표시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겉감, 안감 해주시고요. 심지는 패턴 선대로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기본 도구를 살펴볼게요. 원단 가위, 미니 가위, 물 뿌리면 지워지는 수성 펜초크, 모서리 부분을 빼낼 때 사용하는 송곳, 자는 15cm 시접자가 필요하고요. 실은 퀼팅실 아이보리 색상을 사용했고요. 퀼팅 바늘, 시침핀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심지 붙이기를 할게요. 심지의 안쪽에 광택이 있어요. 이면이 풀이 붙어 있고요. 이 부분과 원단의 안쪽이 서로 마주 보도록 놓고 원단의 겉쪽에서 다리미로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이런 가장자리 부분을 꾹꾹 눌러서 다리미로 심지를 붙여주세요. 심지를 붙여준 겉감과 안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놓고 이때는 겉쪽에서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시침핀으로 모서리를 고정해 주세요. 시침핀으로 고정이 되셨나요? 그럼 직선 부분에 약 5에서 7cm 정도의 창구멍을 남기고 심지선, 완성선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여기까지. 바느질이 다 되셨으면 시침핀은 빼주시고요. 시접 정리를 할게요. 모서리 부분에 가위집을 주시고요. 그리고 직각 부분도 시접을 이렇게 잘라내주세요. 여기도 가위집, 가위집.
곡선 부분에는 가위집을 잔잔하게 넣어주세요. 곡선 부분 시접까지 가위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창구멍으로 뒤집어 빼내 볼게요. 창구멍을 통해서 겉감과 안감을 뒤집어 빼내주세요. 뒤집어 빼내시고 송곳처럼 뾰족한 걸로 이런 모서리 부분을 잘 빼내주세요. 그리고 창구멍 부분의 시접은 안쪽으로 말아서 시접 정리를 해주시고 이 부분은 공구르기로 마감을 해주세요. 테두리 부분에서 2mm 들어온 선으로 스티치 장식을 넣어주세요. 빨간색이나 아이보리 색깔로 홈질로 스티치 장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테두리 부분에 스티치를 넣어주시고 바닥 부분에 네모나게 스티치를 넣어줬어요. 이렇게 하면 모양이 더 잘 잡아지거든요. 이렇게 스티치까지 넣어주세요. 옆선 바느질을 할게요. 양 옆이 만나도록 시침핀으로 네 군데를 고정해 주시고 스티치 해주셨던 선으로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세요. 여기 부분이 튼튼하게 바느질이 돼야 되고요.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네 군데 모두 한 번씩 다시 바느질을 해주세요. 뚜껑 스티치를 할게요. 입구 부분과 만나는 이 선에도 한번 바느질 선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2cm 떨어진 위치에 한 번 더 바느질 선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접었을 때 모양이 각이 지고 예쁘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홈질 스티치로 장식을 넣어주세요. 자석 단추를 달아줄게요. 자석 단추의 숫놈은 뚜껑에, 암놈은 몸판에 고정해 놓고요. 중심 부분에 맞춰서 숫놈을 먼저 달아주시고요. 이 구멍이 뚫린 부분과 같이 엮어서 달아주시면 됩니다.